어서 오세요. 최면코치가 책을 추천하는 채널 최면코치 미라클 리딩의 저는 크리스탈이고요. 북튜버이자 최면코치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할 책은요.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잘 되지? <laughs> 그러면서 이렇게 두들기는 책이에요. 이렇게 손날 두들기면서 확언하는 거예요. 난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잘 돼? 여기 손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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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손등, 여기 엄지와, 아니 검지와 중지로 이렇게 두들기는 거예요. 두드리면서 경혈을 두드리면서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잘 되지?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잘 되지? 난 왜 이렇게 즐겁지? 나는 왜 이렇게 충분한 돈이 생기지? <laughs> 자, 이 책의 주인공 짜잔 최인원 선생님은요. 한의사에다가 EFT 전문가, 자기개발 코치, 자, 강사, 라이프 코치, 노장 철학자입니다. 와, 우리 최인원 작가님 대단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너무 좋은 제목이죠? 그림 봐요. 와, 사랑? <laughs> 아주 편안한 자세로 우리 신서님 이렇게 놀고 있고, 이거는 다 우리겠죠. 우리의 모습이 여기에 다 있습니다. 자, 무의식의 저항을 없애는 의문이 들어있습니다. 왜 아직 안 돼? <laughs> 벌써. 왜 이러? 어떻게 돼? 이게 어떻게 되냐고? 왜 내 마음은 조절이 안 돼? 도대체 왜 이렇게 마음이 흔들려? 왜 나는 되는 게 없어? 왜 이렇게 확언이 어려워? 왜 나는 항상 이래? 아니에요. 이거는 다 우리가 들은 거고, 지나가면서 어렸을 때 자라면서 들었던 내용이 내 안에 무의식에 콕 박혀서 새겨져 있어서 그래요. 각인되었던 거. 자, 뿌린 대로 거두리라. 구하라. 얻을지니라. 질문 속에 답이 있다. 이런 질문들을 하기 시작하자 갑식이가 있어요. 갑식의 마음은 더욱 흔들리고 결국은 확언 자체를 포기하고 원래 삶으로 돌아가 버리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확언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 과정을 경험하게 되는데, 인간의 사고 과정이란 한마디로 질문을 하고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고 과정이 이렇게 질문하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라면 왜 믿어지지도 않는 확언을 해서 원하지 않는 것에 대한 질문을 하고 그 결과 그런 답을 받을 필요가 있을까? 맞죠? 자, 좌절하는 질문을 늘 하시고 있어요, 우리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왜 나는 돈이 충분하지 않아? 늘 통장에 얼마 있나 생각하면서 그거를 살려고 하죠. 싼 거 살려고, 원치 않는. 왜 나는 외로워? 어, 그렇게 질문하니까 외롭죠. 왜 나는 이렇게 항상 패배하지? 이긴다고 생각하면 패배할 수밖에 없죠. 그거에 초점을 맞추지 마세요. 왜 나는 제대로 하는 일이 없지? 아이고, 제대로 되는 일도 많아요. 그건 참 평소에 알아차리셔야 합니다. 자, 이랬던 질문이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왜 나는 점점 돈이 충분해지지? 왜 나는 점점 사랑받지? 오, 왜 나는 이렇게 갈수록 승리하지? 왜 나는 갈수록 만사가 잘 되지? 그럼요. 바로 그거예요. 원하는 것을 확정하라. 나는 행복하고 건강하고 성공하기를 바란다. 그쵸? 원하는 것을 상상하세요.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미 진실로 달성한 것으로 가정하고 의문으로 만들라. 왜 나는 행복하고 건강하고 성공하지? 이때 필요하다면 갈수록이나 점점과 같은 수식어를 잘 활용해서 확언에 현실감을 더하세요. 왜 나는 점점 행복하고 건강하고 성공하게 되지? <laughs> 이제 나머지는 모두 무의식에게 내맡기고 이런 과정 전체를 즐기시면 됩니다. 질문이 바뀌면 답이 바뀌니까요. 자, 심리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이런 상상을 합니다. 경제적으로 궁핍한 사람들은 돈이 없어 힘든 것만 상상하고요. 사업이 안 되는 사람들은 사업이 힘들어지는 것만 상상하고 있습니다. 사는 재미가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재미없고 지루한 것만 상상하고, 자주 실현당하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가는 것만 상상하고요. 중고생 자식들 때문에 찾아온 부모들은 항상 아이들의 잘못된 점만 상상하고 있습니다. 매일 다투는 부모들은 항상 상대의 잘못된 행동과 성격만 상상하고 있었습니다. 잘 안 돼요. 상상이 힘들죠. 왜 안 돼요? 아예 안 돼요. 상상하기가 아예 힘들대요. 상상하려고 하면 긴장돼요. 상상이 너무 희미해요. 아휴, 그렇죠. 이들도 심리적 문제를 겪는 사람들과 똑같이 부정적 상상에 빠진 사람들이었고, 부정적 상상에는 천재적인 능력을 발휘하고 있었지만 긍정적 상상에는 완전히 낙제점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도 이에프티를 적용했더니 부정적 상상이 사라졌고 의도적으로 확언을 활용하게 가르치니 점자, 점차 긍정적 상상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용기가 생기며 그만큼 인생이 변화되었습니다.
내 안에는 이런 벽글씨가 적혀 있대요. 꿈깨, 너의 분수를 알아야지. 꿈이 뭐 밥 먹여주냐? 정신 차려. 꿈은 꿈이고 현실은 현실이야. <laughs> 자, 아주 신선하지만 너무 쉬워 보이는 귤 하나를 상상해 보세요. 자, 그것을 손에 올려볼까요? 살살 만져보고 쓰다듬어 보세요. 자, 눈을 감고 상상해보면 더 쉬워요. 제가 말하는 대로 따라가 봅니다. 아주 신선해요. 좀 쉬워 보인가? 그 귤을 손 위에 올려보세요. 이리저리 바라보세요. 느낌이 어떤가요? 말랑말랑할까요? 좀 단단한가요? 표면에 매끈한가요? 아니면 우둘두둘한가요? 그 안에 꼭지, 꼭지도 한번 봐요. 꼭지가 싱싱한가요? 꼭지 밑에 반대편에는 움푹 들어가서 맨들맨들한가요? 말랑말랑한가요? 무게감은 가벼운가요? 묵직한가요? 귤의 감촉을 좀 더 느껴보세요. 귤의 색깔이 노란색, 오렌지색, 약간 그린틱한가요? 자, 이 귤을 한번 코에 대볼까요? 귤의 향이 나나요? 잠시 향을 음미해보세요. <laughs> 어때요? 좋죠? 상큼하죠? 이제 이 귤을 껍질째 반을 갈라보겠습니다. 아이고, 물이 질질. <laughs> 물이 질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되게 싱싱한가 보다. 이 잘린 귤 속의 무늬가 보이는가요? 이 순간을 잠시 음미해 보도록 해봐요. 잠시만 더, 잠시만 더. 이제 이 신선하고 아주 상큼한 귤을 꽉 깨물어보세요. 인정사정 없이 꽉 깨물어보세요. 잘근잘근 씹어봅니다. 그냥 꽉 깨물어보세요. 씹어보세요. 오래오래 씹어보세요. 이 귤 맛을 혀를 굴려가면서 한번 느껴보세요. 눈에, 이제 눈을 뜨고 입안이 어떤지 확인해보세요. <laughs> 대부분 독자들은 입안에 다소 침이 고였음을 확인할 겁니다. 바로 귤이 없지만 우리의 뇌는 마치 귤을 실제로 먹고 있다고 느끼며 침까지 이렇게 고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원리로 우리는 의도적, 원하는 것을 의도적으로 생생하게 상상함으로 달성할 수 있게 마음의 조건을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 삼국지에 나왔던 조조의 일화가 있는데요. 조조가 전쟁에 패했어요. 그래서 군사를 이끌고 도망가다가 언덕이 있는 거예요. 너무 힘든데. 그래서 그 가파른 언덕에 오르게 되자 많은 수의 군사들이 낙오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이대로 가다 보면 저 언덕을 다 넘을 수가 없겠구나 생각해서 조조가 저 언덕 너머에 살구밭이 있다! 라고 군사들에게 외쳤습니다. 그러자 뭐라고? 살구밭? 목이 얼마나 말랐겠어요. 그래서 이 군사들, 이 군사들이, 이 병사들이 이 맛있는 살구를 먹을, 먹을 생각에 다들 힘을 내어서 언덕을 뛰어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힘차게 언덕을 뛰어넘어갔는데 살구는커녕 논밭만 보이는 게 아닙니까? 조조는 지친 병사들이 언덕을 쉽게 넘어갈 수 있도록 거짓말을 했습니다. 했지만 모두 다 언덕을 넘어서 쉽게 갈, 갈 수가 있었습니다. 에이, 했겠지만 말이죠. <laughs> 자, 그 순간에 그 고통들은 모두 사라집니다. 이 점이 중요하죠. 된다고 생각하면 방법이 보이고 안 된다 생각하면 장애물만 보이고, 실패하는 사람은 과정, 중간 과정에 장애물만 상상하다가 중도 포기합니다. 반면에 성공하는 사람들은 과정이 끝난 뒤에 성취를 상상하면서 성공할 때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도 안 되는 일을 할 사람은 없습니다. 단지 성공하는 사람은 되는 것을 상상하고 실패하는 사람은 안 되는 것을 상상할 뿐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상상의 달인이 되어볼까요? 자, 이제까지 상상의 중요성과 의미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자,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 하나가 몇백 년 전 바다 건너 먼 곳에 살던 셰익스피어란 사람이 쓴 로미오와 줄리엣에 나오는 구의 시 한 구절을 읽고 있습니다. 더듬더듬. 사랑이라는 글자를 물론 전혀 이해는 못한 채 그저 무의미하고 무감동인 채로 읽고 있습니다. 반면에 셰익스피어, 셰익스피어 전문 배우가 시를 읽으면 어떨까? 그가 시를 온몸으로 연기하듯 읽어나갈 때 이야기가 영화처럼 살아나 청자들은 이 장면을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마치 주인공이 된 듯하게 그 사랑과 슬픔을 절절히 느끼게 될 것이다. 심지어 듣는 사람들은 가슴이 터질 듯하기도 하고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다가 마침내 정점에 이르러서 온통 눈물 범벅이 되기도 할 것이다. 바로 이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확언의 효과를 느끼지 못하는 것은 위의 아이처럼 확언을 그저 읽는 읽기 때문입니다.
확언을 상상하고 느끼고 하면 효과가 배로 오르겠죠? 확언의 진정한 효과는 단순한 말하기가 아니라 상상하며 느끼기에 있습니다. 어흥, 나는 호랑이다. <laughs> 그럼 종이 호랑이보다 무기력하지 않게 호랑이 한 마리를 상상해보세요. 자, 여러분들은 정글에 있고 날씨는 아주 끈끈하고 후덥지근하고 아, 너무 더워요. 숲은 우거져 있어서 와, 저기 뭐가 나올지 어, 더듬더듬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몇 미터 확보되지 않고 저기 나뭇가지에는 뱀도 보이는, 어, 어렵게 한 발자국씩 나아가는데 맙소사, 뭔가가 날 쳐다보는 것 같아요. 저 부리부리한 눈? 저 뭐야요? 어, 하느님, 이번에 무섭고 희고 긴 어금니를 드러내며 나를 향해 다가오는 것이 아닌가요? 자, 이 순간 관점을 이동시켜 봅시다. 당신이 호랑이가 되는 겁니다. 최대한 호랑이인 척 해보세요. 호랑이처럼 숨도 쉬어보고 윗 입술을 들어 어금니를 보여 위협도 하고 앞에서 얼어붙어버린 인간을 노려보며 잡아먹을 것인지 아닌지 잠시 고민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순간 나는 호랑이다. 그 느낌의 차이를 알겠죠? 다르죠? 호랑이와 같은 힘이 살아나지 않을까요? 상상을 통해 몸에서 일어나는 온갖 느낌들, 가슴의 두근거림, 눈가의 근육, 꿈틀거림, 침이 고이고 땀, 열기, 온갖 이미지와 심지어는 각종 청각과 후각과 온도, 감각까지 모두 생생하진 않더라도 분명 어느 정도는 단순한 말이 확언으로 되살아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부자다! 자, 그냥 읽지 말고요. 부자가 된 듯하게 그런 느낌이나 상황이나 그 환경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벤츠 전시장에 서서 여기 있는 어떤 차라도 다 살 수 있는 여윳돈이 있으므로 편안하게 마음에 드는 차를 편안하게 앉아서 자, 설명을 들어보고 꼼꼼히 체크하시고 마음에 드는 차를 고르는 겁니다. 더블유호텔 스위트룸에서 애인과 함께 한강을 바라보며 근사한 저녁을 먹을 수 있습니다. 엄청난 캐럿을 다이아몬드 반지가 내 손가락에서 반짝이고 있습니다. 느껴보세요. 만일 부자로 살아본 적이 없어 위에 같은 상상이 잘 되지 않는다면 영화 속 장면이나 잡지 아니면 유튜브 어디에도 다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좋은 상상을 하려면 견문을 넓힐 필요가 있습니다. 그 속으로 빠져서 들어가세요.
그리고 외쳐보세요. 난 부자다! 이게 좀 감이 잡힐 수 있습니다. 풀은 푸르다. 소리내어 말하기 전에 먼저 풀이 어떤 것인지, 어떤 느낌인지, 그리고 어떤 냄새인지, 밟으면 어떤 느낌인지, 어떻게 보이는지를 집중해서 기억해 보세요. 이렇게 생각하고 상상하고 느끼고 마지막에 확언합니다. 생생한 상상은 마침내 현실이라는 스크린에 투사되어 나타납니다. 내 머리 뒤에 어깨죽지 있는 데 있죠? 뒤에. 거기에 그 스크린을 갖다가 접목시키는 거예요. 그 뒤에. 아시겠죠? 눈을 감고 오늘부터 생생한 상상을 느껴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나는 왜 이렇게 충분한 돈이 들어오지? 원하는 것을 끌어당겨 보세요. 왜 나는 이렇게 점점 건강해지고 성공할 수가 있지? 느껴보세요. 자, 오늘 읽어본 나는 왜 하는 일, 하는 일마다 잘 되지? 였습니다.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